믿음방패TV 함용식입니다. 이번에 트럼프가 터키하고 쿠르드 민족 사이에 이 분쟁 사태를 생각보다 잘 해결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동영상을 올리게 된 건데요. 원래 저는 지난번 동영상에서는 아이, 트럼프가 이번에는 결정을 잘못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아니, 트럼프가 쿠르드 민족을 지켜줘야지 왜 저렇게 나몰라라 하고 내팽개치는 거야. 이건 잘못된 결정이야. 트럼프가 잘못 결정한 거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 돌아가는 사태를 이렇게 보아하니 트럼프의 전략이 먹혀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트럼프의 전략이 먹혀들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트럼프의 그 해결 방식이 좀 기분 나쁘기는 해요. 아, 너무 냉정하고 냉혹한 해결 방식이긴 한데 그래도 일견 합리적으로 이 터키와 쿠르드 민족 사이의 분쟁을 해결해 나가고 있는 거는 분명합니다. 먼저 트럼프가 사 일 전에 십팔 일 날 올렸던 트위터 내용을 보면요. 이 협상은 삼 일 전에는 절대 불가능했다. 해결을 보기 위해선 다소 거친 사랑이 필요했던 것이다. 모두에게 잘됐다. 모두가 자랑스럽다. 자, 이거는 언제 올린 트위터냐? 펜스 부통령하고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터키로 날아갔습니다. 트럼프가 보내서. 터키로 날아가서 터키의 에르도안 대통령하고 협상을 했어요. 그래서 그 협상이 타결됐죠. 자, 일단 오 일 동안에 휴전기간을 갖는다. 오 일 동안 와이피지 쿠르드 민병대는 그 시리아 북동부 터키하고의 그 국경선 거기 삼십 킬로미터 밑으로 다 철수한다. 오 일 동안. 그렇게 철수가 완료되고 나면은 어, 항구적인 평화협정을 맺는다. 뭐 이런 내용인데, 자, 이 협상이 맺어지자마자 이제 펜스가 이제 그 트럼프한테 보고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트럼프가 그 보고를 받자마자 올린 트러, 트위터 내용이 바로 그거예요. 이 협상은 삼 일 전에는 절대 불가능한 협상이었다. 다소 거친 사랑이 필요했다. 이제 그렇게 트위터를 올렸잖아요. 자, 다소 거친 사랑은 뭐냐? 그거 무슨 뜻이냐? 터키하고 쿠르드 민족이 싸울 수밖에 없었다 이거죠. 어느 정도는 싸울 수밖에 없었다. 어느 정도 싸워야지만 이건 해결될 수밖에 없었다. 그런 뜻이잖아요.
자, 일단은 지난 터키하고 쿠르드 민족 사이 지난 십 일 동안 벌어진 그 전쟁의 피해 규모를 보면요. 물론 쿠르드 민족에서 한 삼십만 명 정도의 피난민이 발생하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군인, 민간인 다 합해가지고 양측 터키하고 쿠르드 민족 이 다 합해서 군인, 민간인 다 합해서 한 사망자는 육백 명이 좀 안 되는 것 같고요. 육백 명. 육백 명이 좀 안 되는 것 같고, 어, 부상자 수는 뭐 천 명은 좀 넘고 천오백 명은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해서 이 정도 피해 규모면은, 자, 어, 이라크 내전이라든가 시리아 내전의 사례를 보면은 뭐 기본적으로 사망자가 수십만 명이 발생하잖아요. 그리고 피난민은 수백만 명이 발생하고, 시리아 같은 경우는 난민이 뭐 천만 명 이상이 발생했지 않습니까? 그런 사례들과 비교를 하면은 지난 십 일 동안 벌어졌던 터키와 쿠르드 민족 사이의 이 분쟁은 그 피해 규모를 봤을 때 상당히 합리적으로 그래도 이 전쟁이 종결됐다라고 저는 판단을 내립니다. 자, 터키는 이제 시리아 북동부 쪽에 폭 삼십 킬로미터 정도의 그 안전지대를 확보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곳에 대한 통제권도 갖게 됐어요. 그런데 터키가 그렇게 안전지대를 그리고 통제권을 확보한 것만이 아니라 대신에 그곳에 대한 어느 정도 어, 의무도 짊어지게 됐어요. 뭐냐면은 그곳에다가 이십만 채의 집을 지어주기로 했거든요. 그 이십만 채의 집은 누구를 위한 거냐면은 그 시리아 난민들, 시리아 난민들이 터키에 한 삼백만 명 이상이 들어와 살고 있거든요. 그들 중에 한 백만 명에서 이백만 명 정도를 그 안전지대에다가 정착시키려고 하는데, 그래서 그 정착민들을 위한 집을 이십만 채를 지어준다는 거예요, 터키가. 그러니 자, 그 뭐 집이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좋은 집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뭐 최소한 천만 원 정도는 들어갈 거 아니에요. 집을 아무리 조악하게 지어도. 그러면은 그 집 한 채당 천만 원이라고 봤을 때 이십만 채면은 이조 원이거든요. 그러니까 터키도 돈을 뭐 꽤 쓰는 거예요. 단순히 그쪽에 대한 통제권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뭐 터키도 어느 정도 자기네 어, 책임을 짊어지는 겁니다. 그러니 미국 언론들하고 정치계에서는 야, 이번에 이 협상은 잘못된 협상이다. 터키가 다 승리했고 미국은 다 패배한 협상이다. 이렇게 평가를 내리는데, 아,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미국은 정말 돈 한 푼 안 쓰고 이 전쟁을 종결시킨 거예요.
그리고 유혈 사태를 막았잖아요. 대규모 유혈 사태를 막았잖아요. 잘한 거죠. 잘한 거예요. 자, 터키는 이곳에 대한 이 안전지대를 확보하게 됐고요. 그리고 그곳에 대한 통제권을 얻게 됐어요. 대신에 그곳에 이십만 채 정도의 집을 지어주기로 했고요. 그러니 터키는 명분을 확보했고 미국은 실리를 챙겼다 이 말입니다. 이게 미국이 패했다고 할 수 있습니까? 정말 최소한의 피만 흘리고 그곳에 그 전쟁을 종결시키고 잘 빠져나올 수 있게 된 거잖아요, 미국이. 결론적으로 저는 이 트럼프의 전략이 물론 그 해결 방식이 참 좀 기분 나쁘기는 하지만, 너무 냉정하니까 기분 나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 트럼프의 전략이 성공했다라고 저는 결론적으로 평가를 내리고요. 자, 트럼프의 이 해결 방식이 겉으로 보면은 굉장히 냉혹하게 보이죠. 왜냐면은 터키하고 쿠르드 민족이 한 번은 싸울 수밖에 없다는 그런 전략이거든요. 자, 터키는 이 시리아 북동부 지역의 국경선, 그 지역에 삼십 킬로미터의 안전지대를 반드시 확보해야겠다는 입장이고요. 터키는. 반면에 쿠르드 민족은 이 터키하고의 국경선, 여기서 한 발자국도 물러나지 않겠다는 입장이거든요. 그러면은 터키하고 쿠르드 민족이 한 번은 맞붙어 싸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트럼프가 워낙에 냉정하게 나왔다 이 말입니다. 미군 다 철수해버리겠다고. 쿠르드 민족을 그냥 확 내팽개쳐 버릴 것처럼 그렇게 행동을 했어요, 트럼프가. 그러니까 쿠르드 민족이 한 일주일 동안 딱 전쟁을 해보고 난 다음에 안달이 나가지고 트럼프에게 매달린 거라 이 말입니다. 아이고, 미국 형님, 트럼프 형님, 제발 와서 중재를 좀 해달라고. 그래서 이 오 일간의 휴전협정 이 협상이 타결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저같이 마음이 약한 사람이 중재를 하면은 저 같은 사람은 어떤 식으로 중재를 하냐면요. 뭐 상식적으로 중재를 하죠. 상식적으로. 쿠르드 민족한테 가가지고, 야, 쿠르드 민족아, 야, 너네가 이 삼십 킬로미터 밑으로 좀 내려와야 되지 않겠니? 터키는 이, 안, 이 그 안전지대를 꼭 확보해야 되겠다고 그러더라. 너네가 양보를 안 하면은 얘네들이 쳐들어올 것 같아. 좀 밑으로 내려와라, 너네가. 이 밑으로만 내려오면은 우리 미국이 잘 지켜줄게. 어? 터키가 이 밑으로는 못 내려오게 우리가 딱 지켜줄게. 그리고 터키한테 가서는, 야, 터키 너네 이 삼십 킬로미터 밑으로는 내려오지 마. 이 밑으로 내려오면은 우리 미군이 개입한다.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저 같은 경우, 저 같은 사람은 이런 식으로 중재를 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미국 언론들한테도 욕 안 먹고 미국 정치인들한테도 욕 안 먹고 뭐 일견 뭐 신사적이고 뭐, 뭐 논리적인 협상 방식이잖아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피해가 더 커져요. 유혈 사태가 더 커진단 말입니다. 왜? 자, 쿠르드 민족이 어떤 기대를 품게 되냐면은, 아, 이 삼십 킬로미터 밑으로는 미국이 지켜주겠구나, 이 기대를 품게 돼요. 그러면은 야, 우리가 그러면 이 위쪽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끈질기게 한번 버텨보자. 터키가 막 밀고 내려오지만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 버텨보자. 왜? 아무리 밀려도 삼십 킬로미터 밑에서는 미국이 지켜줄 거니까. 그런 기대를 갖게 된다 이 말이죠. 쿠르드 민족이. 그러면은 전쟁이 막 한도 끝도 없이 길어지는 거예요. 유혈 사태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그런데 트럼프처럼 냉정하게 나와버리니까 미군 다 철수해버리겠다고 쿠르드 민족을 그냥 확 내버릴 것처럼 행동을 해버리니까 쿠르드 민족이 딱 일주일만 전쟁을 치러보고 아차 싶은 생각이 든 겁니다. 야, 이거 잘못했다가는 삼십 킬로미터뿐만이 아니라 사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까지 터키한테 다 빼앗기겠다. 이런 생각이 드니까 일주일 딱 전쟁 치러보고 트럼프한테 와서 매달린 겁니다. 아이고 형님, 제발 중재를 좀 해달라고. 그래서 이렇게 빨리 전쟁이 끝난 거고, 유혈 사태가 육백 명 이하로, 사망자가 육백 명도 안 되는 그 수준에서 전쟁이 종결된 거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트럼프의 이 해결 방식이 겉으로 볼 때는 굉장히 냉혹하게 보이지만 트럼프가 맞았다. 저 같은 사람이 중재했으면은 피해 규모가 훨씬 더 커질 수밖에 없었다. 예, 저는 그렇게 판단을 내립니다. 그래서 저는 결론적으로 트럼프의 이 해결 방식에 <laughs> 박수를 보내고요. 그런데 자, 그렇다면은 트럼프의 이 해결 방식이 과연 대한민국에게도 적용이 될 것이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트럼프가 중동에서 군대를 빼내려고 하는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요. 그 군대를 빼내서 일단 첫 번째는 미국 국내의 남쪽 국경선, 멕시코하고의 국경선, 그쪽에 군대를 투입하기 위함이고요. 두 번째 이유는 중동에서 군대의 숫자를 줄여서 대신에 그 숫자를 이 동북아, 남중국해 이쪽에 군대를 늘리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이 미국 국내 남쪽 멕시코 국경선 쪽에 투입할 군대하고 이 동북아, 남중국해 이쪽에 투입할 군대는 성격이 달라요. 멕시코 국경선 쪽에 투입할 군대는 육군이고요.
이 동북아, 남중국해 이쪽에 투입할 군대는 해군입니다. 그러니까 자, 미국이 아프가니스탄, 이라크, 시리아 쪽에서 빼내는 군대는 육군이에요. 이 육군을 빼내서 트럼프는 멕시코 국경선 쪽에 그쪽으로 돌리려고 하고 있고요. 그런데 미국에는 이 중동의 군대가 육군만 있는 게 아니라 제오 함대가 있습니다. 바레인에 사령부를 두고 있는 제오 함대가 있어요. 자, 미국의 제오 함대는 계속 규모가 줄어들어 왔습니다. 그 이 줄어든 해군의 전력은 어디로 배치가 됐느냐? 바로 동북아하고 남중국해 쪽에 배치가 됐어요. 그러니까 동북아하고 남중국해를 담당하고 있는 제칠 함대는 계속 전력이 증강되어 왔고요. 대신에 페르시아만 바레인에 배치된 제오 함대는 규모가 계속 줄어들어 왔습니다. 물론 최근에 이란 문제가 불거지면서 이란 문제가 불거지면서 이 제오 함대가 잠깐 동안 규모가 상당히 커졌어요. 아브라함 링컨 항모 전단도 여기 배치가 됐고요. 그렇기는 했는데 기본적으로 지난 십 년간의 추세를 보면은 제오 함대는 계속 규모가 줄어들고 있고요. 그리고 동북아 남중국해를 담당하고 있는 제칠 함대는 계속 전력이 증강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는 이 국제 문제에 대해서 국제 전략의 승부처는 바로 동북아라고 트럼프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만약에 한미일 삼각동맹이, 삼각 군사동맹이 확고하게 맺어지고요. 그리고 한미일 엠디 시스템, 한미일 통합 미사일 방어 시스템이 구축이 되면은 이 동북아에서 정말 이 중국과 러시아는 꼼짝달싹 못하게 돼요. 한미일 삼각 미사일 통합 방어 시스템이 구축이 되면은, 자, 그렇게 되면은 이 태평양의 새로운 새로운 태평양의 시대가 열리게 되는 거예요. 바로 한국, 미국, 일본, 이 자유민주주의 정신을 갖고 있는 세 나라에 의해서 새로운 태평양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자, 트럼프는 이 그림을 바라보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미국의 군사, 정치 전략가들도 바로 이 그림을 바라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지난 시월 초에 월간조선에서 어, 케이티 맥팔랜드라고 하는 전 엔에스씨 부보좌관을 인터뷰한 기사가 있습니다. 그 기사 내용을 보면요, 어떤 걸 느낄 수가 있냐면은, 아, 미국의 다음 세대의 전략은 바로 이 아시아 태평양이구나. 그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미군 전력의 절반 이상이 어디에 집중되고 있냐면은 바로 동북아, 그 남중국해, 괌, 동북아에서 남중국해를 거쳐 괌까지 이어지는 바로 요 지역, 여기에 집중되고 있거든요. 나토도 아니고 중동도 아니고 바로 동북아, 남중국해, 괌, 바로 요 지역에 미군 전력의 절반 이상이 집중되고 있어요. 그러니 미군이 지금 어디에 가장 많이 집중되고 있느냐, 이거를 보면은 미국의 다음 세대가 어디를 겨냥하고 있느냐, 그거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지금까지는 이 문재인 정권 때문에 한미일 삼각동맹이 잘 안 됐습니다. 이것 때문에 트럼프도 상당히 짜증이 났었고요. 그리고 미국 내에서도 어떤 목소리가 간간히 들렸었냐면은, 야, 우리가 저 한국을 포기해야 되는 거 아니냐, 주한미군을 철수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가 간간히 들렸었는데, 이런 분위기가 어느 날 갑자기 확 바뀌었습니다. 어느 날이냐? 지난 시월 삼일 개천절을 기점으로 해서 이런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뭐냐면은 이 대한민국에서 친북, 친중, 사회주의의 기운이 확 꺾이고요. 대신에 한미동맹을 중요시하는 자유민주주의의 물결이 새롭게 일어나기 시작했다 이 말입니다. 이거를 미국이 봤어요. 미국이 대한민국에서 희망을 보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 우리 이 애국 시민들이 광화문에 더 많이 모이셔야 돼요. 태극기와 성조기를 들고 더 많이 모이셔야 돼요. 더 많이 모여서 이 광화문을 태극기와 성조기의 물결로 완전히 뒤덮어 버려야 됩니다. 태극기와 성조기의 이 불길이 더 크게 활활 타오를수록, 그리고 문재인 정권이 더 많이 흔들릴수록 미국은 그 비전을 보게 되는 거예요. 어떤 비전이냐면은 바로 한미일 삼각 군사동맹의 비전입니다. 미국이 이 비전을 보게 되면 보게 될수록 당연히 대한민국을 포기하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애국 시민들께서 이제부터 더 많이 광화문에 태극기와 성조기를 들고 모이셔야 되고요. 특히 우리 청년분들께서 태극기와 성조기를 들고 매주 토요일만 되면은 광화문에 모이시길 바랍니다. 예, 저는 새로운 역사가 쓰여지고 있다고 확실히 믿고요. 실제 그렇게 지금 흘러가고 있는 어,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